네, 안녕하세요. 별피엠입니다. 네, 11시가 벌써 넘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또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오늘 저는 마음이 너무 침울해서 무작정 차를 타고 1시간 정도 달려봤습니다. 제가 사실은 겁이 너무 많아서 차를 사놓고 한 5년 정도를 집 앞에 이렇게 세워두었다가 특별한 계기로 3년 전부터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하고 좋을 때가 없는 그런 하루였답니다. 네, 신나게 달리니까 마음이 조금은 풀렸습니다. 그렇지만 다 풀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서점을 찾았답니다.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서점에 가면은 좀 더 기분이 더 좋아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에서였죠. 그래서 서점에 가서 책을 4권이나 샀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 추천 책 소개, 명사의 책 추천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음악 한 곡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요. 잠시 후에 명사의 책 소개를 제가 한번 명사가 추천해준 책 소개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려드릴게요. 소리가 잘 나가는지 어떤지 도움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이 끝난 후에 여러분에게 추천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분 정도의 음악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저작권이 없는 그런 음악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렸어요. 앞으로 이 저작권이 없는 음악을 좀 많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작권이 있는 음악이 더 인기가 있고 또 좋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래도 한동안은 또 이렇게 저작권이 없는 음악을 여러분에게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책을 4권이나 서점에서 사왔는데요. 이런 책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4권을 제가 오늘 서점에서 사왔답니다. 네, 평소에 제가 나태주 시인님의 시집을 한번 구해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즉석으로 제가 서점에서 구입한 책이 2권이나 있습니다. 당신이라는 기적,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릴 책, 하얼빈이라는 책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왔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소개해 주신 그런 책입니다. 오늘이 마침 광복 77주년 <laughs> 기념일이라서 오늘 광복절에 읽으면, 광복절 연휴에 읽으면 딱 좋을 그런 책이라고 전 대통령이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이 하얼빈이라는 책을 구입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에 우리 보석 청개구리님이 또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보석 청개구리님. 아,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았는데 네, 보석 청개구리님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언제나 네, 제일 1등으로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주시고 힘주시는 우리 보석 청개구리님 진심으로 감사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힘이 더 나겠습니다. 보석 청개구리님 함께해 주세요. 화이팅! <laughs> 네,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는 하얼빈 하면은 어떤 생각이 나죠? 다들 아마 생각하실 겁니다. <laughs> 네, 1909년 10월 26일 초대 한국 통감을 역임한 이토 히로부미를 권총으로 안중근 의사가 사살한 그런 곳이지요. 네, 요즘에는 또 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고요. 안중근 의사의 기념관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칼의 노래 그리고 현의 노래를 쓴 김훈 작가가 쓴 그런 책입니다. 겉모양을 한번 보시죠. 네, 일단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겉모양만 살짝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네. 아마도 읽으신 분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는 네, 짧은 문장과 간결한 문체에 김훈의 힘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다라고 표현을 했다고 하네요. 뉴시스 신재우 기자에 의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작가는 하얼빈을 향해서 마구 달려가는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의 여정을 대비시키면서 단지 권총 한 자루와 100루블의 여비로 세계사적인 폭력과 야만성에 홀로 맞섰던 한국 청년 안중근의 치열한 정신을 부각시켰다라며 추천 이유를 밝혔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천주교였던 안중근의 행위에 대해서 당대의 한국 천주교회가 어떻게 평가했고 후대에 와서 어떻게 바로 잡았는지 살펴보는 것도 뜻깊다라고 전했다고 뉴시스 신재호 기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전에 제가 그 표지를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보면은 김훈의 장편소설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제목이 하얼빈입니다. 그리고 책 밑에 보면은 칼의 노래를 넘어서는 김훈의 새로운 대표작, 영웅의 그늘을 걷어낸 인간 안중근의 가장 치열했던 일주일이라고 작게 이렇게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맨 앞쪽 한 페이지를 넘겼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쓰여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중근의 빛나는 청춘을 소설로 써보려는 것은 내 고단한 청춘의 소망이었다. 나는 안중근의 대의보다도 실탄 7발과 여비 100루블을 지니고 블라디보스톡에서 하얼빈으로 향하는 그의 가난과 청춘과 그의 살아있는 몸에 관하여 말하려 했다. 작가의 말에서 라고 쓰여 있네요. 네, 쭉 한번 넘겨보니까 후기 주석을 빼고 네, 본문 내용이 280쪽까지 되어 있습니다. 후기랑 주석 그리고 작가의 말을 모두 포함해서 301쪽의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뒤쪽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네, 이 책은 문학동네에서 펴낸 장편 소설이고요. 올해 8월 5일에 2쇄를 찍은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책입니다. 값은 네, 16,000원이라고 쓰여 있네요.
그러면 이제 김훈 작가는 내용도 이렇게 힘있게 잘 쓰지만 작가의 말이라든지 저자의 서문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한편에 정말 멋진 글처럼 아주 아주 멋있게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책 내용을 읽어드리는 건 아니고요. 작가의 말, 뒤쪽에 보면은 작가의 말이 있어요. 그 작가의 말 일부분을 여러분에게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펼쳐서 한번 작가의 말 일부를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아직 저도 이 책을 전혀 읽지 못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소개 내용과 그리고 작가의 말 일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 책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작가의 말 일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중근은 체포된 후 일본인 검찰관이 진행한 첫 신문에서 자신의 직업이 포수라고 말했다. 기소된 후 재판정에서는 무직이라고 말했다. 안중근의 동지이며 공범인 우덕순은 직업이 담배팔이라고 일관되게 말했다. 포수, 무직, 담배팔이, 이 세 단어의 순수성이 이 소설을 쓰는 동안 등대처럼 나를 인도해 주었다. 이 세 단어는 생명의 육질로 살아있었고 세상의 그 어떤 위력에도 기대고 있지 않았다. 이것은 청춘의 언어였다. 이 청년들의 청춘은 그 다음 단계에서의 완성을 도모하는 기다림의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시간을 창조하는 에너지로 폭발했다. 이 청년들의 생애에서 그리고 체포된 후에 수사와 재판의 과정에서 포수, 무직, 담배팔이라는 세 단어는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말들을 흔들어 깨워서 시대의 악과 맞서는 힘의 대열을 이루었다. 깨어난 말들은 관념과 추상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날것의 힘으로 일어서서 말들끼리 끌고 당기며 흘러가는 장관을 보여주었는데 저 남루한 세 단어가 그 선두를 이끌고 있었다. 안중근의 빛나는 청춘을 소설로 써보려는 것은 내 고단한 청춘의 소망이었다. 앞 페이지에서도 제가 잠깐 있어서 읽어드렸죠. 나는 밥벌이를 하는 틈틈이 자료와 기록들을 찾아보았고 이토 히로부미의 생애의 족적을 찾아서 일본의 여러 곳을 들여다보았다. 그러다 그 원고를 시작도 하지 못한 채 늙었다.
나는 안중근의 짧은 생애가 뿜어내는 에너지를 감당하지 못했고 그 일을 잊어버리려고 애쓰면서 세월을 보냈다. 변명하자면 게으름을 부린 것이 아니라 엄두가 나지 않아서 뭉개고 있었다. 2021년에 나는 몸이 아팠고 2022년에 봄에 회복되었다. 몸을 추스르고 나서 나는 여생의 시간을 생각했다. 더 이상 미루어 둘 수가 없다는 절박함이 벼락처럼 나를 때렸다. 나는 바로 시작했다. 나는 안중근의 대의보다도 실탄 7발과 여비 100루블을 지니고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하얼빈으로 향하는 그의 가난과 청춘과 그의 살아있는 몸에 관하여 말하려 했다. 그의 몸은 대의와 가난을 합쳐서 적의 정면으로 향했던 것인데 그의 대의는 후세의 필생이 힘주어 말하지 않더라도 그가 몸과 총과 입으로 이미 다 말했고 지금도 말하고 있다. 안중근을 그의 시대 안에 가두어 놓을 수는 없다. 무직이며 포수인 안중근은 약육강식하는 인간세의 운명을 향해 끊임없이 말을 걸어오고 있다. 안중근은 말하고 또 말한다. 안중근의 총은 그의 말과 다르지 않다. 네, 김훈의 작가의 말이었습니다. 네, 오늘 77주년 광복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 애쓰다 돌아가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겠죠. 그리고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은 잘하셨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아직 읽지 못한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 이번 광복절을 계기로 한번 이 책 읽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책 추천 책 소개 명사의 책 추천 제 첫 번째 날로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추천해 주신 광복절에 읽을 만한 좋은 책, 네, 김훈의 하얼빈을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우리 보석 청개구리님께서도 이 책을 혹시 읽어보셨는지요? 네, 저는 아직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읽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아직 읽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우리 보석 청개구리님께서도 혹시 읽어보지 못하셨다면 한번 읽어보시고요. 저도 오늘 이 책을 샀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 읽어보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안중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멋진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한 16분 정도의 시간으로 첫 번째로 만든 명사의 책 추천 책 소개 첫 번째 시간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추천해준 하얼빈이라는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김훈 작가가 쓴 하얼빈, 여러분 많이 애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고요. 우리 함께해 주신 보석 청개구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릴게요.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하트. <laughs> 사랑합니다. 네, 평안히 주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해피한 그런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